안녕하세요. 김신부님의 유튜브 강론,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. 이 성령 강림 9일 기도 첫날 메시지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아, 네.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한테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보낼 성령을 기다려라 하신 그 말씀에서 시작하는 강론이었죠.
네, 맞아요.
이게 결국 우리가 왜 삶의 그 힘든 순간 각자의 예루살렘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하는지 그걸 좀 탐구하는 내용이거든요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먼저 이 예루살렘, 이게 뭘 상징하는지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. 강론 들어보니까 여기가 그냥 뭐랄까 마냥 좋은 곳만은 아니었잖아요.
그렇죠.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곳이고 또 막 환호받으면서 입성하신 곳이기도 한데 동시에 거기서 최후의 만찬도 있었고 유다 배신, 체포, 베드로 부인.
십자가의 길에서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또 죽음과 부활, 승천까지 정말 모든 게 다 일어난 곳이네요.
네. 그러니까 영광이랑 수치, 뭐 믿음과 배신, 기쁨이랑 고통 이게 다 뒤섞인 곳. 우리 삶의 현실 그 자체를 딱 보여주는 상징인 거죠.
아, 삶의 현실.
그래서 강론에서는 바로 이 예루살렘, 당신의 삶에서 마주하는 그 어려움, 혼란, 바로 그 자리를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. 오히려 거기서 기다려라.
그냥 참으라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뭔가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거군요.
네네, 그런 뉘앙스죠.
흥미로운데요. 그럼 구체적으로 뭘 떠나지 말라고 했나요? 세 가지를 딱 짚어주셨는데 첫 번째가 성소였죠.
네, 성소. 근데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사제나 수도자만의 부르심, 뭐 그런 것만이 아니고요. 결혼 생활이라든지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, 역할, 그걸 다 포함하는 의미더라고요.
아, 넓은 의미네요.
네. 그래서 그 강론하신 신부님 본인 경험담을 막 얘기하시잖아요. 뭐 학창시절 방황했던 거, 신학교 가서 또 실망했던 거, 군대 생활, 심지어 호주 선교 갔을 때 막 외롭고 우울증까지 겪었던 이야기.
맞아요. 되게 솔직하게 다 얘기하시던데요.
그렇죠. 그런 경험들을 나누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자기 부르심, 그러니까 나의 예루살렘을 떠나면 안 된다. 이걸 강조하시는 거죠. 이게 꼭 종교적인 부르심뿐 아니라 뭐 직장이나 가정도 마찬가지일 거고요.
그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으니까 메시지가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론이 아니라 진짜 삶에서 부딪히면서 얻은 깨달음 같달까?
네, 맞아요.
그럼 두 번째는 뭐였죠? 아, 생명. 생명을 떠나지 마라. 이건 정말 근본적인 이야기네요.
네, 정말 그렇죠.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스스로 생명을 버리면 안 된다. 아주 강력한 메시지였어요. 강론에서도 뭐 사울 왕이나 유다, 아히토펠 이런 성경 인물도 예를 들면서요. 생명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. 하느님이 주신 선물이다. 이걸 다시 생각하게 하죠.
물론 그 선택을 한 사람들의 고통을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
네, 그렇죠. 강론에서도 그 점은 분명히 언급해요.
자살은 죄이지만 그 구원은 인간이 판단할 영역이 아니다. 교회의 입장도 전달하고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고독이나 수치심 속에서도 삶이라는 이 예루살렘을 등지지 말아달라. 이렇게 호소하는 거죠.
네. 세 번째는 창조 질서였어요. 특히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된 질서를 떠나지 말자는 내용이었는데, 오, 이 부분은 사실 요즘 사회적으로 여러 이야기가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봐야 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강론자분도 그걸 알고 계신 것 같았어요. 성별 정체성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, 그분들의 아픔이나 진심은 존중해야 하고 어떤 차별도 당연히 반대한다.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시면서도요.
네, 그 점은 분명히 하셨죠.
그러면서도 이제 남녀 구분을 없애려는 움직임, 예를 들어 차별금지법 논의 같은 것들이 창세기에 나오는 하느님의 창조 질서, 그 근간을 흔들 수 있다는 우려를 표현하시더라고요.
호주 경험 이야기도 하셨고요.
네, 뭐 성중립적인 언어를 써야 한다거나 종교적 신념 때문에 케이크 제작을 거부했다가 고소당한 사례 같은 걸 들면서요. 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신앙적인 가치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까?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거죠. 이것도 결국엔 주어진 것, 창조 질서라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강론 내용을 전달하는 차원에서 이해해야겠네요. 이 세 가지를 지키면서 예루살렘에 머무른다는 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그럼 그 힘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강론 마지막에 성령의 은사랑 열매 이야기가 나왔잖아요. 그거랑 연결될까요?
아, 정확해요. 거기서 딱 이어지는 거죠. 강론에서 성령 강림을 기다리면서 단순히 뭐 은사 하나, 열매 하나 이렇게 뽑기 하듯이 구하는 게 아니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동작까지 막 하시면서 열정적이셨어요.
네, 뭐 지혜, 지식, 용기, 사랑, 기쁨, 평화, 인내, 친절, 선행, 진실, 온유, 절제 이런 모든 은사랑 열매들 있잖아요. 이걸 삶 속에서 그냥 적극적으로 구하고 또 실천하고 성찰하는 그 과정 자체가 예루살렘에 머무를 힘을 준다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성령의 도움을 구하면서 버텨내는 힘을 기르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런 과정인 거죠.
결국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이 메시지는 당신의 삶에서 진짜 피하고 싶은 바로 그 자리, 그 약점, 실패, 고통의 자리에서 도망치지 말라는 거네요.
네.
오히려 그곳이 하느님을 만나고 성령의 힘으로 뭔가 변화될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될 수도 있다. 이런 역설적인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.
맞습니다. 가장 어둡고 힘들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곳이 어쩌면 당신의 신앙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